2020 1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17번 문제입니다. 그림 가나다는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인 태양복사, 지구 내부 조력에너지에 의해서 일어나는 자연현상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자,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 됐죠? 태양, 지구 내부 조력, 거기 관련 자연현상이래. 그럼 찾자. 자, 화산. 화산 뭐니? 지구 내부죠. 지구 내부. 그러니까 태풍. 태풍 뭐니? 태양 복사 에너지죠. 그죠? 그러니까 물길 열린 바다, 밀물 썰물. 그죠? 물 빠져나갔을 때, 그죠? 바다 빠졌을 때 이제 간혹 섬이, 얕은 섬이 이제 드러나는 경우 있죠. 그죠? 요건 조력 에너지, 그죠? 조력 에너지, 그죠? 됐죠? 끝났네. 풀게요. 자, 격분에 가의 에너지원은 지구 내부. 맞죠? 기억 맞고요. 됐지? 2번 지구 시스템의 에너지원 중 가장 많은 양은 태양. 맞죠? 거의 99.9%야. 그죠? 뭐 99.98 뭐 이렇게 나와요. 그죠? 거의 대부분입니다. 됐죠? 니 맞고. 디귿번 다의 에너지원은 자, 조력 발전이요. 당연히 되죠. 그죠? 될까? 따라서 2020 1학기 중간고사 동덕여고 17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전부 다 맞습니다.